새벽을 깨워 주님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의 본문은 매우 어려운 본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우 난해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해석이 존재함을 우리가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인간의 잣대로, 인간의 도덕적인 잣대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비교적 쉽게 이해가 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유로 하신 말씀이 나타납니다. 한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었습니다. 이 청지기는 주인의 재물을 감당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낭비한다는 소리가 주인에게 들린 것입니다. 어, 그 소리를 듣고서 주인이 그 청지기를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묻는 것이죠. 지금 네가 내 재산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것 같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냐? 장부를 좀 가지고 와봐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확인하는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확인하는 작업을 통해서 어, 잘못된 것이 드러났는지 청지기는 자신의 직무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어, 이렇게 청지기가 어, 자신의 직무를 못하게 됨으로 인해서 그는 앞날에 대한 걱정을 하기 시작해야 됐습니다. 무엇으로 돈을 벌어서 먹고 살아야 하는지 어, 고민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청지기가 생각 하나를 해냈는데 어, 무엇이냐면 어, 자신이 이제까지 부잣집에서 일을 하고서 살았는데 어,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또한 어려운 자리로 내려가서 일한다는 것이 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좀 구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잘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어, 꾀를 내어서 자신의 주인의 그 채무자들에게 연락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채무자들, 자신의 주인이었던 어, 그 사람들의 주인의 그 채무자들을 다 불러 모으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 불러 모은 자리에서 한 사람씩 불러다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청지기가 묻습니다. 채무자에게 묻는 거예요. 너 얼마를 빚졌느냐? 우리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채무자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당신의 주인에게 기름 백마를 빚졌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청지기가 묻습니다. 그럼 이 차용증에 오십이라고 고쳐 쓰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다른 사람을 부름, 부름, 부릅니다. 그리고 너는 얼마를 빚졌느냐라고 묻는 것이죠. 채무자가 말합니다. 밀 백섬을 빚졌습니다. 청지기가 그 채무자에게 그럼 이 차용증에 팔십이라고 고쳐 쓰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이렇게 베풀면 나중에 자신이 진짜 힘들어졌을 때 자신이 선처한 이 사람들이 자신에게 도움을 줄 것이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청지기는 일 차적으로 주인의 돈을 낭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을 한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앞날을 위해서 주인의 차용증을 고치는 일을 통해서 가중처벌을 받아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로 이 이야기를 돌려서 말하면 아마 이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퍼졌을 땐 에스엔에스에 엄청난 비난의 글이 올라올 것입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이 사람의 신상 정보를 뭐, 어, 파헤쳐서 공개적으로 비난하는 일까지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이 어, 이 자에게 또한 이 주인에게 일어난 것이죠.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주인은 우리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판결을 합니다. 그 내용이 팔 절과 구 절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 구절로 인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다가 혼란을 겪게 됩니다. 또한 중세시대에는 이 부분 때문에 하나님께서 돈으로 구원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한 것이다 라는 해석까지 있었습니다. 그만큼 혼란을 야기하는 그런 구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주인이 청지기가 한 일을 보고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칭찬합니다. 누가 봐도 잘못된 행동이었는데 이 청지기의 한 일을 보고서 주인이 칭찬한 것이죠. 주인의 돈을 자신의 돈처럼 썼고 또한 그것도 모자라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채무자들의 돈을 깎아주는 일을 청지기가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칭찬한 것이죠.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 여기서 저는 오늘 본문을 볼 때 두 가지를 전제하고 봐야 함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말씀을 읽기 전에 먼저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이 두 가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는 이 이야기는요, 하나, 예수님께서 해주신 비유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비밀을 숨기시고 들을 귀 있는 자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심, 우리에게 비밀로 알려주시고 비유로 이야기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이야기에서 나오는 주인은 일반적인 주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때를 준비하면서 무엇을 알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전제 조건은 바로 구 절에 나온 불의한 재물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재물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간이 만들어 놓은 서로 통용하는 것입니다. 이 재물을 쌓는 것은요, 인간 세상에서 깨끗하게 정립되기보다는 불의하게 들어오는 것들이 더 많습니다. 우리가 재물이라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어, 무조건 부정적인 부분부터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것이 불의하게 들어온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깨끗하게 쌓았다고 해도 그것이 들어오기까지 정말 많은 불의하고 더러운 것들을 동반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불의한 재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의 모든 재물을 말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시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기본적으로 오늘 말씀이 비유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또한 불의한 재물이 세상에서 통용되는 재물 모두를 말한다는 것을 전제하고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전제 조건을 가지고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완벽하진 않지만 조금은 이해하기가 좀 쉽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불의한 청지기는요, 일자리를 잃, 잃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고민하면서 어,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아가고자 열정적으로 꾀를 내기 시작합니다. 머리를 굴리는 거예요. 앞뒤 볼 게 없어요. 자신이 이제 앞으로 살 날이 너무나도 어, 막막하기 때문에 지금 앞뒤 볼, 볼 겨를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주인의 돈이라 하더라도 거지같이 살 바에는 이렇게라도 붙잡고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어떻게든 발악하는 것이죠. 살고자 발악하는 것입니다. 주인은 이것을 칭찬한 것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묻는 것, 묻는 것이죠. 예수님 믿는 너희는 무엇을 하는 것이냐? 이렇게 불의한 청지기도 이렇게 살아가고자 자신의 앞날이 막혔을 때 이렇게 살아가고자 노력하는데 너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해하기 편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공부를 강요하면서 하면 안 되지만 가끔은 다른 자녀와 비교를 합니다. 옆집에 누구누구는 서울대 가려고 잠도 안 자고 열심히 공부하는데 너는 어떻게 지내고 있니? 너는 지금 뭐 하고 있니? 라고 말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요, 부모가 이렇게 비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진짜 옆, 그 진짜 옆집에 있는 자녀가 자랑스러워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자신의 자녀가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비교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주인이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불의한 청지기보다 더 지혜로움으로 신앙생활을 하라고 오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청지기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높이라고 한 하나님을 높이는데 사용하라고 한 이 은사를 가지고 자신을 유익을 위해서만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주님은 말씀에 나오는 주인과 같이 우리에게 그 은사를 잘 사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묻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불의한 청지기처럼 우리가 살 길을 찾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든 마지막 때에 하나님과 함께 하고자 이런저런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살 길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앞길이 막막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가 잘 살고 있냐 물었을 때 우리가 정말 잘 살고 있는지 돌아보면 그렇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살 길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비유에 등장하는 불의한 청지기가 재물을 이용해서 어, 자신의 그것, 자신의 필요를 얻었던 것처럼 우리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무엇인지 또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지혜를 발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 때에 하나님과 함께 살고자 어떤 모습으로 어떤 지혜를 발휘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바로 그 답이 구 절에 있습니다. 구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한 친구로 재물을 사귀라 이야기합니다. 아까 불의한 재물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모든 세상에 있는 재물을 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것은 세상의 불의한 모든 것들을 사용해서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며 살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시편 십팔 편 이십오 절에 보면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재물이요, 없어질 것이고 언제나 불의한 것이지만 그것이라도, 그것만이라도 사용하여서 많은 이들에게 자비를 베풀면 그것으로 주의 자비를 나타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비유는요, 세상을, 세상의 사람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꾀를 내고 정말 어떻게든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시면 너희가 잘 살고 있냐, 네가 나를 잘 찬양하고 살아가고 있냐라고 물으시면 신앙인으로서 무엇을 하고 있냐고 물으실 때 신속하게 방향을 틀어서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서라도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라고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십 절 이하의 가르침도 이 비유의 연장선에 있는 말씀인 것이죠. 이처럼 주님은 우리에게 비유를 통해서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자세와 방향을 제시해 주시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고 지키고 있는지 물으십니다. 우리는 불의한 청지기처럼 주신 것이, 어, 주신 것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렇게 살아간다 하더라도 그렇게 살아가더라도 불의한 청지기처럼, 불의한 청지기의 모습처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불의한 청지기가 자신이 살고자 발악하면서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 살고자 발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주님께 매달리고 주님께서 살려달라고 늘 고백하면서 주님, 내가 어떻게 해서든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지키고자 살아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말씀하면서 주님께 구하면서 주님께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언제나 작은 일에 충성하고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비를 베풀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고자 주님께 충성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불의한 청지기의 모습보다 더 지혜로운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짧은 시간이지만 주님, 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불의한 청지기의 모습을 통해 또한 그의 지혜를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우리가 그보다 더 지혜로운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서 물으실 때 너가 잘 살고 있냐, 내가 준 은사를 통해서 나를 잘 드러내고 살아가고 있냐라고 물으실 때 우리가 어, 바로 순복하고 어떻게든 정말 주님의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자 정말 주님께 매달리며 또한 불의한 재물을 사용해서라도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며 정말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살아가고 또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불의한 청지기의 그 지혜처럼 또한 그보다 더 뛰어난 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정말 주님께 나아가고자 또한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발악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일천번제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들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계속